어, 저희 아이들이 하루에 칠 분에서 십 분까지 그날 배워야 되는 표현들을 AI, AI 셀레나 선생님과 공부를 하게 되는데요. 반복 훈련도 반복 훈련이지만 다양한 상황 안에서 role-playing이거나 아니면 AI 선생님과 free talking을 하면서 매일매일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아이들이 매일매일 이제 스스로 어, 훈련한 부분들이 녹음이 되기 때문에 스스로 얼마나 성장을 했는지 선생님과 함께 판단을 할 수도 있고, 또 요즘에 낯을 많이 가리거나 음, 직접적으로 원어민을 만났을 때 소통하기 낯설어하는 친구들이 많았는데 셀레나 선생님과 함께 수업을 하면서 조금 더 안정감 있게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천십구 년 셀레나가 출범된 이후로 지금까지 이제 셀레나 AI 선생님과 함께 하고 있는데요. 근데 그동안 이제 많이 인식률도 좋아졌고 또 아이들 스스로도 발전하는 모습들을 레벨업 과정에서 확인을 할 수 있어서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